우리를 불러 예배의 자리로 인도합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오지 못할 많은 이유가 우리에게 있음에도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셔서 주님께 발걸음을 향하여 나오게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주님, 오늘도 은혜를 사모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전하는 부족한 자의 입술을 사용하셔서 주의 마음을 알려주시고 우리가 더 주님께 가까이 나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혹시 loser라는 단어를 아십니까? 한동안 이슈가 되었던 단어이죠. 이 loser라고 하는 단어는 이 경쟁에서 패배한 자를 가리킵니다. 혹은 실패자라고 하는 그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죠. 어떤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한 한 여대생이 이제 이런 말을 해서 한동안 이슈가 되었습니다. 키가 180cm가 되지 않는 그 남성을 가리켜서 loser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 여학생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이 시대에는 키도 경쟁력이기 때문에 180cm가 되지 않는 남자는 loser, 패배자라는 것입니다. 저는 loser입니다. 이 자매의, 이 대학생의 관점으로는 저는 180이 안 돼서 loser가 되는 것이겠죠. 그러나 이것은 이 세상이 보는 하나의 관점이기 때문에 저에게 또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깊은 영향력을 미치지는 못합니다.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우리에게 가장 깊이 영향력을 미치는 것은 무엇이죠? 바로 성경 아니겠습니까? 오늘 설교 제목이 반면교사라는 제목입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된 일과 실패를 거울 삼아서 나의 가르침으로 삼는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창세기 말씀에서 우리는 한 명의 loser를 보게 됩니다. 한 명의 실패자에 대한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그 주인공이 바로 가인이죠. 가인의 연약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와 닮은 모습은 없는지, 또 내가 회개할 부분은 없는지 그것들을 돌아보며 회개하며 그렇게 주님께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창세기 1장에서는 하나님 천지 창조를 말씀하시죠. 2장에서는 인간을 창조하십니다. 3장에서는 뱀의 유혹에 넘어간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를 이야기하면서 인간의 타락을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역사가 시작되고 얼마 되지 않은 이 상황 속에서 지금의 이 사건이 벌어진 것이죠.
창세기 4장에서는 가인이라는 이 사람을 통해서 죄가 어떻게 인생을 망가뜨릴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특징들이 어떻게, 죄인들의 특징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이 가인이라는 사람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오늘 거울 삼아 나를 잘 비춰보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가인은 성경에 나오는 최초의 살인자입니다. 1절부터 5절을 쭉 보면 이 갈등의 시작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돼요. 무엇에서 갈등이 시작되었느냐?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다라는 여기에서 갈등이 시작되었습니다. 왜 하나님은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을까요? 그런데 우리는 이런 갈등 속에서 이 갈등을 겪고 있는 가인의 태도를 좀 주목해서 보아야 됩니다. 여기에 그 연약한 죄인들의 특징들이 잘 묻어나고 있기 때문에 잘 살펴봐야 됩니다. 가인은 자기 자신을 살피기보다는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갈등이 생겼을 때 자기 자신을 살피기보다는 하나님과 주위 사람들에 대해서 분노합니다. 이것이 가인을 통해 볼 수 있는 죄인의 첫 번째 특징입니다. 가인과 아벨 제사 중에 왜 아벨의 제사만 받았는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여러 주석서를 좀 살펴볼 때 여러 많은 사람들이 많은 의견을 냈죠. 어떤 주석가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제물의 문제일 것이다. 가인이 피해 제사를 드려야 하는데 농산물을 드렸기 때문에 주님 받지 않으셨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주석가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말씀을 볼 때 이 4절과 5절에서 아벨과 그의 제물, 그리고 가인과 그의 제물이라고 하는 이 표현을 보면서 아벨이라고 하는 그 존재 자체와 그가 드린 제물, 그리고 가인이라고 하는 그 존재 자체와 그가 드린 예물, 여기에 좀 집중해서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존재 자체를 중요하게 보신 것이 아닐까. 사람의 됨됨이와 관련이 있는 것이죠. 그의 믿음과 인격을 주님께서 예배의 제물로 보신다라는 관점으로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좀 기억하며 보고 싶은 것은 우리가 합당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중요하지, 그냥 자신의 삶은 엉망인데 예배 열심히 드리고 그리고 봉사 열심히 하고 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일요일, 주일만의 그리스도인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모습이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원래 천성적으로 여러분 봉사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남을 돕기를 좋아하고 긍휼한 마음이 많아서 동정심이 많아서 사람들을 돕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어도 누군가를 돕고 봉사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찬양을 좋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노래하는 것을 좋아하시죠. 하나님이 아니어도 찬양하는 거, 노래하는 거 좋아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삶이 하나님께 합당히 드려진 이후에 우리의 예배와 봉사, 찬양이 의미가 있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인에게 이 발생한 문제, 이것을 볼 때 가인은 또 하나님을 향해서 계속해서 원망하는 태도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이 비슷한 말씀이 이사야서 1장 11절부터 17절까지 잘 나타나 있습니다. 거기서 무엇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냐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내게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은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악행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이 이사야서의 말씀은 삶 자체가 합당하지 않은 상태에서 드리는 예배, 예배를 드리면서도 악을 행하고 있는 이스라엘을 고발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않을 때 우리가 드리는 헌신, 우리가 드리는 찬양, 우리가 드리는 봉사 주님이 기뻐하지 않으실 수 있음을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교회의 예배, 봉사, 찬양보다도 내 삶이 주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가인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 자기를 돌아보기보다 왜 하나님이 나의 제물을 받지 않으실까라고 하는 자신을 돌아보기보다 하나님에 대하여 분노했습니다. 제사가 받아들여진 동생 아벨에 대해서 분노했습니다. 제사를 받지 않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기뻐하는 제사를 드렸던 아벨에게 화살이 향하고 있습니다. 가인을 통해 볼 수 있는 죄인의 두 번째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6절부터 8절까지 나오는데요. 죄의 충동을 억제하지 못하는 것, 그것이 죄인들의 두 번째 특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죄의 소원이 너에게 있을 수는 있는데 너는 그것을 다스릴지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문에 엎드려져 있다라는 말은 웅크리고 있다라고 하는 말로 달리 해석할 수 있는데 이것은 언제고 기회를 노리고 있다가 틈이 생기면 침투한다라는 뜻입니다. 언제고 노리고 있다가 틈이 생기면 거기로 확 끼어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가인이 들에서 아우 아벨을 쳐 죽입니다. 분노하고 화나고 그리고 짜증나고 이러한 마음들이 우리 마음에 있을 수는 있지만 그것을 다스릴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죄의 욕구는 생길 수 있지만 다스리기를 힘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힘으로 되어지기가 너무나 힘들다는 거 여러분도 잘 아시죠? 어렵습니다. 어느 정도까지는 버틸 수 있지만 끝까지 버티는 것은 굉장히 힘듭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에 두는 것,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을 계속해서 묵상하며 기도하는 것, 그거 외에는 그렇게 성령으로 우리를 채우지 아니하고는 우리는 죄의 욕구를 이기기가 굉장히 어려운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올라오는 죄성이 끊임이 없죠. 계속해서 죄성들의 생각들이 올라오고 나쁜 생각들이 올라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생각들이 올라온다고 그렇게 행동해야 됩니까? 그런 우리의 연약한 생각들이 올라온다고 해서 그대로 우리가 행동으로 취해야 하는 것입니까? 이것은 짐승들이 하는 거죠. 동물들은 그렇죠. 본능이 올라오면 본능대로 행동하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한 존재들 아닙니까? 우리에게 그러한 악한 생각들이, 죄된 본성들이 올라온다 하더라도 그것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과 힘이 우리에게 하나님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우리 안에 올라오는 생각들, 정말 끊어내기 어려운 것들이 있는데 이것은 계속 훈련을 하셔야 돼요. 이것이 어디서부터 올라오는 것인지, 사단이 주는 생각인지, 아니면 내 마음에서 올라오는 건지, 나의 죄성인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인지, 계속 이렇게 무엇이 내 마음을 요동케 하는 건지를 자꾸 돌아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라고 하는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죄를 다스릴 수 있는 힘이 우리 안에 생겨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게 계속 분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라면 우리는 우리가 힘들어도 그런 일들을 해야 되겠죠. 그러나 악한 생각들, 또 죄에서 올라오는 생각들이라면 우리는 그것을 반드시 실행에 옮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올라오는 죄의 욕구들을 우리가 그냥 무방비 상태로 여과 없이 분출할 때 그것은 자신과 이웃에게 정말 엄청나게 큰 상처를 안깁니다. 내 속에 존재하는 죄와 몸 밖으로 나와 분출되는 죄는 차원이 다른 것이죠. 그냥 생각 속에 머물러 있는 것, 거기서 끝나면 좋은데 이것이 몸 밖으로 나타나면 더 큰 상처를 상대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주게 되어집니다. 생각만으로도 죄가 되어지지만 그것을 실행에 옮길 때에는 더 강력한 죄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고 우리의 마음께서 계속 올라오는 나쁜 생각, 악한 생각, 이것을 계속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자꾸 돌아보며 기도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죄의 소원이 올라올 때 그것을 다스려야 하지만 우리는 더 나아가 이런 욕구가 생기지 않도록 사전에 예방하는 지혜도 필요할 거라는 생각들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가치관의 변화입니다. 제사가 거절되어진 상황 가운데에서 가인이 이 제사가 하나님 받지 않으셨어요. 그때 그가 좀 생각을 달리했더라면, 이런 겁니다. 아벨의 제사를 하나님 받으셨잖아요. 그러면 아벨을 따라하는 거죠. 아, 그래, 너의 제사라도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이런 좋은 마음이었다면 아마도 가인은 계속 하나님께 나아갔을 겁니다. 아, 너를 좀 따라해야 되겠다. 너의 예배라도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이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더라면 어쩌면 그는 계속 죄악된 자리로 나아가지 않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잘 살펴보면요, 우리의 가치관에 따라서 죄를 짓습니다. 세상적 가치체계를 구축해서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은 편애하는 분이고 아벨은 자신을 속이고 하나님께 좋게 보이려고 아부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게 되면 계속해서 우리는 마음에서 분노가 들끓죠. 그러면서 계속 세속적으로 생각하다 보니까 하나님과 원수가 됩니다. 또 계속해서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고 분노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는 계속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나에게 올라오는 부정적인 정서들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자꾸 올려드리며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계속적인 훈련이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인지 사단이 주는 생각인지 분별해야 됩니다. 그런 훈련을 계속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려면 그 분별의 훈련을 하려면 계속 진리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진리의 말씀을 자꾸 우리의 마음의 기준에 삼아야, 그래야 뭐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인지 뭐가 사단이 주는 생각인지에 대한 분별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상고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가치관을 바꿀 수 있는 것은 성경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꼭 마음에 새기며 아, 성경을 가까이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이구나라고 다시 한번 마음으로 새기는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또 결국 죄를 저질렀던 장소는 들판이었습니다. 아마도 아버지 어머니가 함께 계신 집이었으면 못 그랬을 거예요. 그렇지만 아무도 없는 곳, 나와 동생밖에 없는 곳에서는 죄를 짓기 너무나 수월합니다. 이러한 환경을 만들어주지 않는 것도 지혜입니다. 내가 혼자 있으면 자꾸 죄악 가운데 빠지면 혼자 있는 환경을 만들지 말아야 됩니다. 자꾸만 혼자 있을 때, 믿음의 친구들과 교류가 없을 때 우리는 죄의 유혹에 넘어지기 쉬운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중요한 거죠. 함께 믿음의 공동체, 함께 하나님을 노래하는 공동체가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공동체를 안전장치로 잘 활용하시는 지혜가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저희 아내가 대학생 선교단체에서 간사 사역을 좀 했습니다. 저희 신혼 초기에 아내가 간사 사역을 하고 있을 때 한 남학생으로부터 되게 자주 전화가 왔었어요. 저희 아내한테. 똑같은 아이가 하루에도 한 3번, 뭐 2번 그러면서 뭐 통화도 내용도 아주 그냥 별 내용도 없어요. 뭐 식사하셨어요? 뭐 예, 그러면 뭐 들어가세요. 뭐 주무세요. 뭐 이런 내용입니다. 아니, 그런데 너무 자주 전화하니까 신혼인데 제가 신경이 쓰이겠습니까? 안 쓰이겠습니까? 네. 걔가 저보다는 좀 얼굴도 안 되고 다 안 되기 때문에 제 마음이 편안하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전화하니까 좀 얘 왜 이렇게 전화하는 거야? 라고 아내에게 물었습니다. 그런데 그 학생이 저희 아내한테 전화하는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뭐였냐면 그 학생은 현재 그 죄와 싸우고 있는 중이었어요. 자기가 자꾸만 음란에 넘어진다는 거예요. 자꾸 음란의 영상에 자꾸 넘어져서 그런 생각이 올라올 때마다 자기가 이길 수 있는 법은 간사님한테 전화하는 거라는 거예요, 자기가. 그래서 간사님한테 전화를 그때마다 전화를 합니다. 네, 음란 생각이 참 많이도 올라오는지 전화를 그렇게 많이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그 형제가 참 지혜롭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래도 형제가 참 그래도 죄와 싸우려고 하는구나. 그래도 이 아이가 지혜로운 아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혼자 있는 것이 어렵다면 친구들을 만나고 모임에 참석하고 내가 계속 쇼핑하는 곳에 내 죄된 모습이 자꾸 나타난다면 적금을 들어서 아예 안전장치처럼 적금을 들어서 돈을 아직 쓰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나의 지혜가 우리에게는 어쩌면 필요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죄 지을 환경을 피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한 주시는 지혜라 저는 생각이 됩니다. 가인을 통해 볼 수 있는 죄인의 세 번째 특징을 좀 보겠습니다. 이것은 죄가 드러났을 때에 거짓말하고 그리고 반항하는 모습입니다. 아벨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물음에 가인이 답합니다. 아벨이 어딨냐고 묻는 하나님의 물음에 9절 말씀인데요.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말합니다. 거짓말을 하면서 억울한 듯이 하나님 앞에 대항하는 모습을 보이죠. 오히려 하나님을 향해서 억울한 듯이 원망하는 듯이 이런 표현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유초등부 사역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좀 젊어 보이고 어려 보이지만 그 많은 사역의 경험이 있어요. 죄송합니다. 저는 유초등부 사역을 했었는데요. 아이들을 가르치는 과정 중에 아이들의 그 순수한 죄성에 깜짝 놀랄 때가 참 많았습니다. 한 번은 너무 심하게 떠들고 완전 뒤로 돌아 앉아서 막 떠들고 있는 아이가 있어가지고 제가 뒤로 가서 주의를 줬습니다. 너 그만 떠들어 라고 이렇게. 근데 그 아이의 반응이 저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그 아이는요, 제게 눈을 동그랗게 뜨고 정색하면서 막 소리 질렀어요. 왜 자기한테만 그러냐고. 전도사님 왜 저한테만 그러세요? 라고 막 소리 지르면서 막 울기까지 하더라고요. 얘도 떠들고 쟤도 떠들고 얘도 떠드는데 왜 저한테만 그러세요? 막 아주 당당하게 막 소리를 지르면서 막 울고 그랬습니다. 자신의 잘못은 인정도 않은 채 자신의 감정 상함과 그리고 상처받음이 더 중요한 그런 모습을 직면하게 되었죠. 감정과 기분을 중시하는 우리의 삶의 분위기 속에서는 이러한 예가 너무도 많습니다. 왜 저한테만 그러세요? 하나님 왜 저한테만 그러세요? 우리가 잘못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살지 못한 것은 전혀 돌아보지 못하면서 하나님 왜 저한테만 그러세요? 진리의 말씀보다 그 어떤 권위보다 나의 기분과 나의 감정과 나의 환경과 나의 소유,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으로부터 그 누구로부터 무시를 당해도 괜찮지만 내가 무시당하는 것은 못 참는 그런 모습입니다. 정말 억울하고 화를 내야 되는 그 주체가 누굽니까? 하나님을 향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향해서 화를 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향해서 화를 내야 됩니다. 불같이 올라오는 질투심을 다스리지 못해서 동생을 죽이고 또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밖에 하지 못하는 자신에 대해서 화가 나야 됩니다. 내가 기껏 이 정도밖에 안 되는가? 이것에 억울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몇 년째 믿었는데 왜 세상 사람들과 다를 것이 없는가에 대해서 억울해하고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 나의 그 악함을 붙잡고 씨름해야 됩니다. 나에 대해서 억울해하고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데 자꾸만 이유는 하나님이고 이유는 상대방이고 그렇습니다. 우리는 자신에게 억울하고 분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화인 맞은 양심을 보면서 우리는 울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을 보아야 됩니다. 우리는 사람들의 눈은 속일 수 있죠. 그리고 얼마든지 이유를 대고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이렇게 한 이유는 이런 행동들 때문이야, 이런 일들 때문이야 라고 언제든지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나의 문제를 그 어떤 것으로 덮어 씌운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문제들을 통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내면과 자신을 돌아보는 도구로 그 일들을 사용해야 됩니다. 다른 누군가를 떠올리며 자꾸 누군가를 원망하며 상황을 원망하며 하나님을 원망하며 그렇게 핑계를 대는, 그렇게 나의 삶에 망가진 이유를 그 누군가에게 전가하려고 하는 그런 자체가 죄인의 본성인 거죠. 우리는 그런 모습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자꾸 우리의 죄된 본성과 씨름해야 됩니다. 가인을 통해 볼 수 있는 죄인의 네 번째 특징은 하나님이 주시는 형벌에 대해서 너무 가혹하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가인은 자신 저지른 죄에 대해서 그 처벌이 마땅하지 않다라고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죄악이 너무, 그 심판이 너무 심하다고 호소합니다. 형벌이 너무 중하다고만 합니다. 가인은 철저히 자기가 누구인지 어떤 죄를 저질렀는지 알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양심이 멈춰져 있는 것 같아요. 이것은 자기가 자기를 속이는 겁니다. 거짓말 중에 가장 악질이 스스로 자기가 자기를 속이는 것이죠. 양심이 무뎌져서 자기 혼자만 정당방위를 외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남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면 마음이 편합니다. 누군가에게 핑계를 대는 것은 점점 더 악인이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점점 자신을 보는 눈을 잃어가는 것입니다.
자기를 못 보고 항상 다른 사람이 잘못했다고만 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의 그 잘못된 것만 보는 눈이 자꾸 발달하게 돼요. 그러면서 상대의 실수를 찾는 데 선수가 됩니다. 그런데 자신은 죄에 오염되었다는 것을 잘 보지 못합니다. 다른 사람이 하면 불륜이고 내가 하면 로맨스라고 하는 말처럼 자신에게는 관대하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칼 같은 적용으로 정죄하는 모습인 것이죠. 그리스도인이 되면서 우리가 회복해야 되는 것은 자신이 저지른 잘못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자세이고, 또 내가 맡은 일에 대해서, 또 내가 저지른 잘못들에 대하여 인정하는 태도가 우리에게 다시금 회복되어져야 되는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가인의 네 가지 특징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자기를 보지 못하는 자, 그래서 회개하지 못하는 자. 가인의 많은 특징을 가졌으면서도 회개하지 않는 자, 그들이 죄인입니다. 자신을 살피기보다는 주변 사람들에 대하여, 하나님에 대하여 분노하는 사람, 죄의 충동을 억제하지 못하고 그렇게 분출하는 사람, 죄가 드러났을 때 거짓말하면서 반항하는 사람, 자기에게만 집중되어져 있어서 하나님의 심판이 올 때 그것이 가혹하다고 하나님께 호소하는 그러한 자가 죄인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 가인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15절 말씀에 주님의 심판이 가혹하다고 호소하는 가인에게 주님이 표를 주십니다. 죽지 않도록 보호하시는 표죠. 가인이 만들어낸 소원해진 관계의 틈을 하나님께서 메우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액션입니다. 우리는 가인을 보면서 이것을 그냥 역사적인 사건으로 풀 것이 아니라 회개의 문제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가인을 보면서 나와 닮은 그 가인의 모습을 회개하는 것이 멀어진 주님과 우리가 조금이나마 더 가까워 나갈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여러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너의 죄를 고백하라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존 스토트가 쓴 책인데요. 거기서 이렇게 말합니다. 죄는 참 불편한 진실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무시해도 안 되고 비웃어도 안 됩니다. 오히려 우리는 죄에 대해 정직하게 직면해야 됩니다. 사실 기독교야말로 죄를 진지하게 다루고 죄에 대해 만족할 만한 치료책을 제시하는 이 세상의 유일한 종교입니다. 그리고 이 치료책을 누리는 길은 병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죄를 회개하고 주님을 갈망하면 주님은 우리를 만나주시고 죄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의 죄가 가인보다 더할지라도 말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죄악이 가인보다 더할지라도 우리를 용서하시는 분입니다. 가인은 끝까지 주님의 마음을 모른 채 그렇게 회개 아니하였지만 우리는 주님의 그 마음을 알기에 우리는 계속 주님께 나아가 회개함으로 우리의 멀어진 그 소원해진 관계를 회복케 하며 온전케 하는 귀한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과 2절의 말씀인데요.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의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주님께 죄를 들고 나아가는 것이 수치스럽고 죄송하고 어려운 일이지만 주님은 우리가 돌아와서 죄에서부터 돌아와 자유와 평안을 얻는 그것을 히브리서 말씀에 기쁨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자신의 기쁨, 너희가 나에게 다시 돌아오는 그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며 언제고 돌아오라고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돌아오는 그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셨다라고. 우리는 그 주님의 기쁨을 위해서라도 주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다시 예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 다시 힘을 내어서 주께 나아갑시다. 우리가 주님과 소원해졌더라도, 주님과 멀어졌더라도, 또 주님과의 그 감각을 잃어버렸다 할지라도 다시 예수께, 주님께 다시 나아가기 원합니다. 또 나의 이런 연약한 죄된 모습들, 가인의 모습들, 연약했던 모습들, 악했던 모습들 하나님 아시죠? 주님께 내어놓습니다. 이렇게 살지 않기를 소망합니다라고 주님께 나아가면 주님 기쁘게 우리를 받으시며 다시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그 누구보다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기도함으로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나아갈 때에 정말 가인을 반면교사 삼아서 가인의 삶을 살았던 우리의 죄된 모습을 회개하며 주님과 더욱더 긴밀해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